안녕하세요. 오늘의 소개될 매물은 군위군 삼산리 대지입니다. 계획관리고 총 138평입니다. 마을에 위치하나 주 동네와는 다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진입로 폭이 3.5m 이상으로 출입이 용이합니다. 상수도 가정용 전기, 농사용 전기가 다 들어와 있고 지금은 건물을 다 철거한 상태이며 나대지로 매매가 가능합니다. 여기 앞에는 대추나무가 몇 그루 있네요.
이 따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익어서 몇 개 따고 싶습니다.
허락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주인한테 나중에 허락받겠습니다.
아, 네.
맛있을 것 같죠? 가을입니다.
우리 웃기겠다. 몇 사람 내려서 쭉 사진 찍고.